잠시만, 이거 플러스 알파 맞지? One turn kill 추가하자. 이게 바로 선턴 킬이다 이 자식아. 잠시만, 내가 너무 간단하게 생각했나봐. 그러면 잠시만. 비너스가 <laughs> 아니라, 아니 어차피 내가 지금 패 4장을 요구하는 거 아니야. 내가 어차피 지금 패 4장을 요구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<laughs> 줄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네. 4장으로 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. 성역도 필요 없어. 정확하게 어스 플러스 알파
이 뭔 개소리야!
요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거지. 어스 플러스 뭐 성수가 됐건 비너스가 됐건 뭐 넵튠이 됐건 아니면 그 매장 이런 게 있겠지요. 그럼 어떻게 돼? 여기서부터가 달라지네. 어스, 비너스, 구체 3이니까 이미 여기에서만 3000 데미지를 줘. 조건이, 아, 오케이. 어차피 4장 요구할 거면 그렇게 4장 요구해. 아, 괜찮았다. 트랜스턴 넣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잠시만, 이거 플러스 알파 맞지? 지금 패 잡힌 거 맞지? 그렇네! 가자! 바랄라 발동! 심지어 증지까지 케어돼. 미쳤다.
자, 들어가자.
이거다. 지금이야!
안녕, 친구들.
아테나 가자고!
해결사가 왔어.
쭉
시작해볼게요.
600! 선턴킬 두 가자! 선턴킬 두 가자! 자, 600번. 10. 자, 넵튠으로 비너스 살리면서 비너스 나와주면서 600번. 번. 또 번. 세다. 세다. 이거야. 이 맛이야. 번 주면서. 자, 또 600번. 이거거든요. 탕, 탕. 계속 데미지 줘, 그냥. 이게 아테나란 말이야. 저 마술사만 그거 되겠어? 아니야. 이것도 된다. 마제스티 딱 꺼내주면서 넵튠 딱 갖다 집어 던져주는데 나와주면서 600 데미지 번.
오케이.
성역 무조건 들고 오고. 번!
번! 번! 계속 번 갈겨! 번! 다시 한 번 더 번! 계속 쏴! 쏴! 쏠 수 있어! 화자스야, 니 차례야, 이번엔! 한 번 더 발사! 탕! 탕! 아직 안 끝났다. 마스터 플레어로 가! 한 번 더 발사! 팡! 탕! 탕! 타라타타탕! 자, 여기서 파행자 보내주면서 성역 발동해주면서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?
헤드샷으로 조준!
그러게 어떻게 할까? 내가 지금 600을 4번, 5번 쏴야 되거든? 일단 증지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우라라 갖다 던지자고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의미가 없어졌으니까. 크리스티아도 갈 필요 없어! 토리아스 준비해! 당! 효과 발동! 2개! 한 번 더 발사! 빵! 빵! 그러면 여기서 얘 꺼내고 여기서 그치 꺼내. 다시 한 번 더 탕! 그리고 아폴로사도 천사족이거든요. 탕! 아폴로사까지 탕! 원턴킬 추가하자! 이게 바로 선턴킬이다 이 자식아! 이 자식아! 탕! 한번 마지막 도리아스까지! 꽉! 어떤데? 빵! 따다다다 빵! 이거 마술사만 선턴킬 되는 게 아니라고. 자, 아시겠어요? 이게 바로 아테나의 재발견. 근데 진짜 구라 안 치고 아테나는 딱 한 장으로 하고, 진짜 이거 실전에서 쓰려면은 아테나 딱 이렇게 하고 발할라를 좀 활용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. 옛날처럼 트랜스턴 하나 집어넣고 이제 시우스 빠질 거잖아. 그럼 44장, 발할라 3장까지 솔직히 개오버고, 이건 내가 잡으려고 이지랄 한 거고. 그러면 이러면 딱 42장이거든요. 42장. 42장 느낌으로. 이게 제일 베스트겠다. 물론 지금 아직 스택이 남아있어서 그래요. 스택이 남아서 이렇고 딱 이런 느낌으로. 이런 느낌으로. 아테나를 제3의 플랜으로 하는 거지.